아, 자식아 임마. 넌 죽었어 이제. 어디로 올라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이 자식아 임마. 화살 내놔. 자, 화살 먹어주고요. 지금 이쪽 안쪽에 애들이 있습니다. 이쪽에 먹을 수 있는 아이템이 굉장히 많은 지역 같은데, 어, 여기 있다. 어, 되게 많네요 먹을 게. 사자에서 오케이, 먹었다. 자, 퀘스트 아이템 먹었습니다. 이건 뭐야? 보물. 이건 뭐지? 모발에 내게 소포를 하나 보낸다. 우리가 지금까지 훔친 사자의 서들이니. 아, 얘네들이 사자의 서를 모으고 있었구나. 도적들이 이런 것도 모아? 갑자기 그거 생각나네요. 그 똑똑한 도적 생각하니까 내셔널 트레저가 생각나네요. 그 맞죠? 그 니콜라스 케이지 나오고 그 독립선언문 막 그런 거 막 그거 하는 거. 횃불 집기? 횃불 왜 필요한데? 아니야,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내셔널 트레저 영화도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 곤니야 가자. 자, 퀘스트 완료했으니까 돌아갈게요. 어, 돌아가는데 이번에는 굳이 걸어갈 필요가 없겠죠? 여기 아까 그걸 해놨으니까 어, 여기로 빠른 이동해주고요. 텔레포트해서 갈게요. 아, 오래 걸린다. 그래도 말 타고 오는 것보다 훨씬 빠르니까 이게 이거라도 있어서 다행이네요. 네, waypoint라도 찍을 수 있어서. 이게 그러니까 약간 설정이 그거죠. 그 기억을 저기다가 기억 장소를 저장해놓고 그 매트릭스 같은 기구로 지금 역사 안을 탐험하고 있으니까 아무튼 기억을 저장하는 거죠.
얘 뭐야?
Has your father left us?
His good life is over.
야, 가면 쓰니까 목소리가 울리네요.
He was too weak to live till you return.
현실감 있구만.
May he be conducted in peace.
He was in despair that his car would not join my mother's.
아니, 책을 찾아오니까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네요. 아유, 노인장.
Where is his body?
그새를 못 참고 가셨구만.
It is not too late.
You are a blessing from the gods. He receives the rites in the small temple.
아, 어, 저기는 내가 텔레포트 할 수 있는 지역이 있나? 어, 아니다. 그냥 말 타고 가는 게 낫겠다. 백삼십이 미터, 백 미터. 금방 가겠네요. 백 미터밖에 안 되니까. 노인장이 도둑, 책을 도둑 맞아서 저한테 찾아오라고 했는데 책을 찾아왔는데 그 사이에 돌아가셨네요.
Old man, your book. May it guide you to your wife's side.
잘 가시게. 자, 퀘스트 완료해줬고요. 여기 퀘스트가 하나 더 있는데 이것도 해야 돼? 아, 이건 뭐지? 사람을 소금에다 묻는 건가? 생득권.
Strange to see bodies left out like this. The embalmer must know more.
방부처리사와 시신에 관해 대화하기.
Whoa.
시신을 저렇게 방치해놨던 거에 대해서 책임을 물려고 하는 거죠, 메자이가.
It is a shame to see three dead left neglected. What happened?
They were just brought here, Medjay. A family struck down by the sword.
한 가족 전체가 칼에 찔려 죽었다 하고요.
Only the daughter, Iras, survived.
이라스라는 딸만 간신히 살아남아서 시신을 한 구 한 구 옮기고 있다고 하네요.
She carried them here one by one. Poor girl, all by herself now. A tragic story.
알았어, 내가 그 여자를 도와주러 가면 되겠구만. 알았어, 알았어.
Ira sounds like a woman worth meeting.
근데 이 옷을 입으니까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리네요. <laughs> 옷, 옷 바꿔 입을게요. 저 옷 입으니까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리네요. 어, 사마코브라로 바꿔 입겠습니다. 어, 잠깐만. 장비 강화할 수 있는데? 아니구나. 잘못 봤구나. 어, 곤니 거기, 거기 있었구나. 자, 그 혼자 남은 딸이라는 사람을 도와주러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사슴 가죽 먹고요. 아, 저거, 저거 빼앗고 싶다. 가는 길에 저 사슴 잡아서 가죽 더 먹고 갈게요. 가는 길에 악어는 없나? 악어나 하마 있으면 좋을 텐데. 야, 넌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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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자, 여기에 지금 두 마리 자고 있네요. 알았어.
Whoa.
너, 너, 너 이쪽으로 달라드네.
Whoa.
<clears throat> 자, 가죽 먹어주고요. 저 가죽을 먹는 이유는 제 아이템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그럼, 그렇습니다. 아이템을 전설까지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아이템이 있는데 장비에 보시면 이 아이템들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재료만 모으면요. 어, 나무도 있어야 되고. 이게 사냥에서, 동물 사냥에서 모으는 건 어찌어찌 모을 수 있는데 문제는 이제 군사들을 약탈해야 되는데 제가 레벨이 너무 안 좋네.
They must be looking.
어, 내려야 돼, 내려야 돼. 야, 지금 애들 몇 마리 있는 거야? 그럼 제 목표는 여기 어딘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있네요. 애들 많이 있는데?
Ah. Best keep on my toes, though.
애들 십 레벨인데? 레벨 많이 높네요. 한 마리 일로와. Come here. 휘파람 불어줄게요. 설마 이거 암살로 한 번에 못 죽이고 그러는 건 아니겠지? 그래서 죽일 수 있어. 아, 한 방에 죽이고요. 자, 다음은 너.
Find the girl! The first to find her will get an extra ration of beer!
아, 지금 딸이 지금 추격을 받고 있네요. 이쪽으로 빠르게 이동해주고.
We won't lose her this time.
아, 휘파람으로 안 당하네.
Nothing.
자, 여기까지 숨어서 왔습니다. 들어와. 휘파람 불었잖아. 들어와. 가까이 와. 얘 안 오네?
Let's finish this quickly.
빨리 와. 왜 안 와?
Let's finish this quickly. I have a pig roasting at the villa.
저 자식 안 오네, 저거.
Not a thing.
한번 살짝 걸려주고. 안 되네.
Hey, wait!
어, 안 돼, 안 돼. 아예 걸렸어, 걸렸어.
Gold is futile. Aha! There! Are you deranged?
걸렸네요. 야, 뭐해, 뭐해. 지금 숨어봤자 필요 없어.
Get out of there! Shame your mother ever spread her legs!
어우, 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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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Die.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clears throat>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이것들 어떻게 죽이지?
어, 어, 아이, 저 말탄 애한테 맞으면 안 되는데. 고니야, 고니야, 가자. 아이, 죽었어, 죽었어. 아, 진짜. 아, 제 실수네요. 아, 이걸 걸려서 죽었네. 아유, 진짜. 짜증나는구만. 자, 다시 처음부터 다시 시작이네요. 아, 진짜 죽으면 안 되는데. 아까 분명히 파악하기엔 얼마 없어 보였는데 파악이 안 된 애들이 있었어요. 몇 명이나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네 명. 네 명밖에 파악이 안 됐었는데 아까도. 다섯 명. 여기 나무 사이에 또 누구 숨어 있나? 자, 드론 정찰했고요. 다섯 마리 있네요.
Nothing yet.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 한 마리 이쪽으로 불러내고요.
I didn't dream it.
오케이. 자, 업어치기 해서 에이, 죽어, 이 자식아, 임마. 죽어. 자, 죽이고요.
No.
자, 얘까지 죽일게요. 야, 이 자식아, 임마. 죽어, 이 자식아. 죽어. 아, 이 자식들 이거. 저 말탄에 저것도 잡아야 돼요. 자, 얘는 뒤에서 잡아야겠어.
Find the girl!
Sophronios will reward us for today's work!
아, 아유, 이 자식, 말 덩치만 커가지고, 이 자식이. 아, 걸렸다, 걸렸다. 오케이. 자, 헤드샷으로 죽이고요. 자, 쟤 말에서 내려서 오네요. 오케이, 나 어디 있는지 모르지? 나 여기 있어. 업어치기 찌르고 눕힌 다음에 죽여야겠어. 너, 너 아까 나 죽였지? 자, 죽이고요. 오케이, 이제 여자를 찾으면 될 것 같아요. 우물 속에 숨어 있네요. 네, 여기 숨어 계시네요. 아, 이거 암살하는 게 좀 재밌긴 하네요.
Hail and peace, Iras. All I want is to speak with you.
어, 이쁘다.
The last man to say so murdered my family.
I've come to help you, Iras.
How do you come to know my name?
A priest told me of you.
Ah.
My kin have owned this land for centuries, but left it barren until now. A soldier came to us, saying his master held a deed of sale. My father refused to concede the property. Then, well, the rest is as you know it.
What will you do?
The farm is my birthright. I will work it as long as I can.
혼자서? 혼자서 어떻게 살리려고?
I can ensure you are not harassed by soldiers.
You may try. The villa they spoke of lies northwest of here, on the road to Alexandria.
아, 나머지 도죽, 도둑들을 제가
If you fail, tell the world I died preserving my family's legacy.
처리해준다는 거 아닌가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요, 아줌마. 가서 마저 뭔가를 처리해줘야 되는 것 같죠? 여기. 여기 가서 도적들을 마저 제가 다 처리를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오지랖은 되게 넓어. 또 오지랖퍼구만, 메자이가. 메자이가 되려면은 다른 사람 일들을 모조리 다 제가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의 그런 걸 들어준다는 건 좋은데 오지랖퍼네. 아들 복수도 해야 되는데, 어, 여기 되게 뭐가 많네요. 어, 여기가 목표고요. 자, 여기도 다 잡아야 되잖아, 얘네들. 아, 나 참. 여기에 뭐가 있어? 어, 여기에 또 뭐가 있네요. 보석이라든지 애들도 많이 있네요. 조키 잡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조키 잡아 여섯 명? 열 명 정도 될 것 같은데.
Halt! Stay there, you!
뭐야? 발견 못했어? 죽일게요. 어, 걸렸다, 걸렸다. 자, 걸렸네요. 도망가. 야, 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자, 도망가주고요. 이런 식으로 해도 되겠는데? 다시 내리고. 자, 한번 잠깐 드론으로 파악해 볼게요. 저 바깥쪽에 한 명 나왔고, 어, 오케이, 알았어. 다 쳐자고 있네. 어, 걸렸다, 걸렸다. 여기 숨어 있으면 되지 않을까요? 밖으로 나와. 뭐야, 꼈어?
Where are you hiding?
자, 일단 얘부터 죽여줄게요. 올라가면 바로 걸린단 말이지.
Roughly here.
여기쯤에서 올라가면 안 걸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Nothing.
오케이, 오케이. 에이, 자, 죽이고요. 오케이, 오케이.
What do you think drives these idiots? Politics?
걸렸나? 지금 걸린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요. 걸린 것 같아. 애들 지금 다 숨은 거 보니까
Trouble here! Right, coming!
걸린 것 같아요. 제가 걸리긴 걸렸는데 집더미 속에 숨어 있다는 건 모르는 것 같아요.
Must have a death wish to come here. Going to cleave something. Hard.
죽이고 이제 걸렸다. 내가 더 빠르지.
That's... Ah! Help!
그렇지, 내가 더 빠르지. 자, 약간 드론 좀 볼게요. 근처에 한 명이 더 있었는데 좀 멀리 있네. 애들이 다 멀리 있네요. 근처에 있는 애들 다 내가 다 잡았나? 벌써? 저 여기 아이템을 먹을 수 있는 게 있네요. 이 안에. 어, 걸렸나? 자, 일단 보석 먼저 먹어줄게요. 어, 이쪽으로 온다. 자, 한 마리 이쪽으로 오네요. 에, 자식아, 임마. 어어어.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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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지금 제가 에이치피가 많이 다른 상태라서 좀 도망갈게요. 좀 도망가겠습니다. 지금 활을 어디다 쏘는 거야? 이쪽으로 나오겠죠? 어, 어, 걸렸다, 걸렸다. 안 맞은 것 같은데? 와, 에이치피가 이거 스쳐도 죽겠는데요? 방패로 막아도 죽겠는데, 이거? 암살해야겠다, 이거. 아, 걸렸어, 걸렸어. 휘파람 불면 걸리는구나. 아이, 죽었어. 아유, 진짜, 씨. 아이, 쏘는 모션이 안 나왔었는데 바로 쏘네. 나보다 활 쏘는 속도가 빠르구나. 여기서 이렇게 시작하면 나 어떻게 하라고. 바로 걸릴 거 아니야, 움직이면.
자, 다시 파악해 볼게요. 아까 내가 죽였던 애들은 그대로 죽은 채로 시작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저 망루에 있는 애를 먼저 잡아야 되는데, 망루에 있는 애가 지원군을 부르거든요. 자, 이쪽으로 오겠죠?
Hey, someone there?
일로와. 왜 오다 봐라. 애들이 좀 버그가 있는 것 같은데? 오다가 많은데? 이제 오네요. 그렇지. 자식아 임마. 죽어 이 자식아 임마. 아, 저기도 있네요. 뭐 주무실라고? <clears throat> 자, 죽이고요. 뭐 안 죽었어? 저기 이제 한 명, 한 마리. 총 한 세네 마리만 더 잡으면 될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죽이고요. 야, 죽어 좀. 한 방에 죽었으면 좋겠다. 죽어 이 자식아 임마. 자, 죽여주고. 지금 다 죽었나? 애들이 없네요. 다 죽였나 보네. 어, 저기 한 마리 더 있구나. 저기 한 마리 있네요. 자, 죽일게요. 에이, 이 자식. 아, 좀만 늦어서 못 죽였다. 아, 얘네 뒤에서 죽일 수 있으면 좋은데 뒤에서 죽일 수가 없어서.
여기다 이렇게 놔두고 <laughs> 이거 이게 될지 모르겠네요. 자, 화살 쪽에다 불 붙여주고요. 어, 안 당했어. 당한 건가? 당한 것 같기도 하고요. 안 당한 것 같은데요?
Damn it. We are not idiots to be taken by surprise.
I've got a little something special for them.
After you.